네, 안녕하세요. 황해도 이북만신 신도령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오늘 주제 칠월 칠석 이제 작년에도 이때쯤 올려드렸거든요.
네네.
앞전에 영상 올려드리는 게 있는데, 자, 칠월 칠석이라 그러면은 맞아요. 딱 일 년에 뭐 하루씩 딱 소원 이루어 가는 날들 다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.
네.
맞아요. 소원 이루어 가는 날이고, 근데 견우 직녀가 만나서 우리가 재회 인연들 또 많이 또 이루려고도 하는 게 칠월 칠석들. 근데 칠월 칠석의 의미는 항상 깨끗한 거예요. 그래서 칠석 같은 경우는 내가 수명, 장수, 건강, 내가 발언들 많이 하시고, 그리고 수능들 또 많이 앞뒀잖아요. 네, 우리 자녀분들 이제 수능에 앞서서 시험 합격들, 그리고 이제 승진들 또 하반기 또 자리 있는 분들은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소원을 이뤄가는 게 칠월 칠석이고, 오늘 칠석 이야기를 왜 해드리냐면은 여기에서 이제 좋아요, 구독 해주시면 이야기 해주고, 아니면은 이야기를 안 해주죠.
네, 부탁드립니다.
네, 작년에 우리 홍수맥이 보셨죠?
네.
작년에 홍수맥이 대파격적인 금액으로 내가 해드린 게 있거든요.
그쵸.
네, 인원수들 많이 놀러 오셨고, 그때도 이제 여기 와서 이제 굿하는 과정도 보고 또 공수도 듣고, 네, 그래서 이제 고맙다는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. 자, 이 얘기 왜 하냐면 지금 경기들 되게 힘드실 거예요. 네, 지금 다들 오시는 분들이 자영업도 힘들고, 내가 물가는 오르고, 내가 이제 실질적으로 월급 받는 거는 똑같고, 내 점집에서 어떤 행사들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, 시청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자, 이번에도 홍수매기와 똑같은 금액으로 저 신도령 칠석맞이 외작두 굿까지 올라가고 진행을 해드리는 게 칠석맞이 굿이거든요. 네, 예전 영상 보시면 칠석맞이에서 외작두 타는 거 보셨을 거예요. 그리고 홍수매기에서도 이제 외작두 타는 거 보셨을 거고요. 근데 자, 일 인 십만 원. 네.
와, 너무 저렴한 거 아니에요?
점사비도 십만 원이에요.
네.
네. 근데 일 인 십만 원. 네. 진짜로 힘드신 분들, 진짜로 내가 굿도 진짜로 못하고, 진짜로 어디 가서 치성도 못하고, 점집에서 진짜 뭐 어떤 행위도 잘 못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근데 참여 한번 해보시라고. 십만 원도 작은 금액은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작년에 홍수매기하고 덕을 분들 되게 많으셔요. 근데 어떻게 십만 원 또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될까?
네, 저 신도분들한테 욕 겁나게 먹어요 또. 저 신도령은 맨날 우리는 감싸주지 않고 유튜브에다가 시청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 힘든 사람만 또 도와준다고, 우리도 힘든데.
음, 네.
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아마 거의 십 년째 저희는 여기 금액이 딱 정해져 있어요. 가족동 얼마, 우리 신도분들은 다 알죠. 근데 우리 신도분들이 그 금액으로 이제 신청을 많이 했어요. 하기 때문에 유튜브 이제 보시는 분들 십만 원에 그 금액이 포함이 되는 거거든. 그래서 이제 홍수맥이 때도 그 이야기를 했죠. 우리 신도들한테 고마워해야 된다고. 저한테 고마워하실 필요 없어요. 우리 신도들이 그 금액, 하루 동안 굿할 수 있는 금액들을 얼추 맞춰서 우리가 가족당 금액을 받거든요, 매년. 그래서 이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이제 보시면은 진짜 힘든 분들 되게 많아요. 유튜브 보는 사람들이. 그래서 일 인 십만 원. 저 우리 신도한테는 제가 욕을 먹을게요. 근데 어찌되건 간에 올해 경기가 너무 없어서 저 신도령이 이렇게라도 도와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은 일 인 십만 원에 칠월 칠석맞이 행사. 자, 여기에서 보면은 제일 우리가 자녀들 미성년자들 보면은 뭐 우리가 뭐 중이 우리 사춘기들 많이 오죠. 네, 그리고 자녀들 속 좀 세기죠.
네.
네, 우리가 건강 조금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좀 뭐 비실비실 병원 가도 큰 변명 없는 것들요. 내 조상의 가물에 내가 우리가 되게 이 피해 보는 우리가 가정들 되게 많아요. 근데 그거는 본인 조상들이거든. 근데 조상들한테 피해 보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. 그거는 백중날에 또 참여하셔서 백중날에 조상을 천도하는 거고, 칠월 칠석맞이는 깨끗하게 내가 모든 깨끗한 소원을 많이 이루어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뜻을 잘 알고 하셔야 돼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연인 재회들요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시험, 그리고 승진, 그리고 내 가족 건강, 그리고 우리가 이제 조금 아프신 분들 있잖아요. 네, 칠월 칠석에 수명 장수 발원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당일날 오셔서 이제 뭐 촛불 발원이라 그러죠.
네.
네, 초 키시고 싶은 분들은 이제 그날 오셔서 이제 초 키시면 돼요. 근데 초값은 그날에 당일 별도로 받을 거예요. 십만 원의 촛불 발원까지는 절대로 못 해주거든요.
그쵸.
그래서 이제 이 영상도 두 번 다시 공지 안 올라갈 거예요. 네, 근데 이 영상 진짜 잘 참고하시고, 진짜 내가 힘들어서 너무 이렇게라도 소원을 한번 이뤄보고 싶다. 그러면 이제 양력 팔월 십일이에요. 음력으로는 칠월 칠일이고, 네, 행사 장소는 오봉산당, 제 도당에서 아침 오전 열 시부터 칠월 칠석맞이 굿으로 진행을 해드리니까요. 네, 자세한 거는 궁금한 거 있으면 이제 문자나 전화 주시고, 이제 더, 더 궁금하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점을 한번 보러 오세요. 그게 제일 해결 방침일 거예요. 어쨌든 간에 오늘은 칠월 칠석 공지 일 인 십만 원 내가 공지 올려드렸거든요.
그렇기 때문에 다른 데랑 또 비교들 많이 해보세요. 지금 여러 선생님들 되게 많이 하잖아요. 금액이 저렴하다 해서 안 좋은 건 아니고 우리 신도들이 그만한 금액을 내서 우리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 도와주는 거예요. 네, 내가 어, 우리 이제 우리 신도들한테 미안하고 고맙다는 내가 자막을 달 거예요. 우리 신도들은 항상 그런 거 배려 잘해주거든요. 그래서 서로서로 없는 사람 도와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칠월 칠석 영상 올려드렸고 연이어서 백중 행사도 같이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